영적 무장을 해야 되는 교회가 정말 있다면 그건 국가에서 해주는 게 아닙니다.
但是如果真的有属灵上要武装的教会的话，这是国家绝对做不到的。
우리나라의 정신병자와 우울증 환자가 전 세계적으로 들끓고 있는데 그들을 고칠 수 있는 건 복음밖에 없기 때문에 그건 국가에서 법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.
我们国家现在有很多的精神病患者及抑郁症患者，他们也分散在全世界当中，能够医治他们的就是福音，可是国家的法律不能够医治他们。
전 세계 재앙을 막고 사단을 막을 수 있는 게 복음밖에 없는데 그거는 국가에서 알 수 있는 일이 못 되는 겁니다.
能够阻挡全世界的灾殃、阻挡偶像的唯有福音，但是这些是国家无从知晓，也无法办到的事情。
그래서 여러분도 성공하면요, 어디에 곳곳에 이 올바른 메이슨 전쟁 할 수 있도록 준비를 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
因此，Remnant，你们今后长大成功之后，你们能够在各个地方建造起能够做 Mason 战争的这样的运动，至关重要。
이거 모르면 세계교회는 문 닫게 됩니다.
如果不知道这些的话，世界教会将会关门。
뭘 모르면 말입니까?
我在讲什么呢？
지금 전 세계에 일어나는 영적 문제 막을 교회, 이거 모르면요.
就是什么呢？没有能够知道阻挡这全世界灾殃的这样的教会，
특히 그 문제는 후대들을 무너뜨리기 때문에 렘넌트 교육을 모르면요.
特别是这样的问题会倒塌我们的后代，可是人们不知道 Remnant 教育。
이 다민족이라는 이거 모르면 문 닫게 됩니다.